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아유, 세상에. 오늘 토요일이거든요. 친구 아들 결혼식 갔다가 열심히 또 친구네 집 또 다 뛰어왔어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혼자 하고 다니고 있어요. <laughs> 아, 저번에 왔던 우리 샬롬 언니네 옆집 박은경 친구네. 세상에 화재가 이렇게 예쁘게 색감을, 아, 얘는 아직 색이 다 안 빠졌네요. 자, 거의 한 달 정도 됐나? 한 달 못 됐나? 근데 아이들이 이렇게 또 얼굴이 바뀌었어요. 너무 예쁘죠? 얘는 퍼플 딜라이트인가? 얘는 고스트인가? 아, 이름 잘 몰라요. 아직도 모르겠어. 자, 이렇게 하나하나 다 예쁘게. 아, 여기는 오면 완전 농장 같아, 농장. 그쵸? 이렇게 라울도 예쁘게 있고요. 항아리에다가. 자, 부용도 있죠? 부용. 얘가 백미인인가? 확실히 모르겠어요. 근데 이 친구 한번 보세요. 얼마나 예쁜가? 아유, 세상에. 얘는 천대전송 같고요. 천대전송. 그 다음에 얘 참 이쁘죠? 소담스럽게 예쁘다. 그죠? 얘는 월미인? 아니, 월미인이 아니야? 월미인 아니고. 애심, 애심, 애심. 을려심, 을려심인가 보다. 을려심. 이 친구는 홍옥 같고요. 색깔 참 예쁘죠? 다 이뻐, 다 이뻐. 이렇게 지금 환할 때 보니까 레티지아도 참 예쁘죠? 이렇게 합식해 놓으니까 안 이쁜 게 하나도 없네. 그죠? 아유, 우리 이웃님들 같이 보면 참 좋은데. 아유, 색감 보세요, 색감. 항아리하고 같이 이렇게 어우러져 가지고. 근데 오늘은 왔더니 장미꽃이 다 활짝 폈어요. 어머, 얘도 참 이쁘다. 이게 뭔가? 자, 우리 갑장은 내일이 일요일이잖아요. 교회에다 꽃꽂이 봉사 하나 봐요. 지금 꽃꽂이 하고 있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도로변이에요. 도로변. 예쁘죠? 아우, 세상에. 단지에다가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꼼꼼하게 예쁘게 이렇게 해놨어요. 자, 이게 무슨 꽃일까요? 참 예쁘죠? 바람에 하늘하늘 흔들리면서 바이솔도 이렇게, 바이솔도 이 친구들이 이제 활짝 해가지고 옆으로 막 번지면 이 예쁜 파란색 화분이 꽉 찰 거예요, 아마. 자, 이 친구는 뭘까요? 이렇게 노지에서 키우니까 색감들이 참 예쁘죠? 아우, 정말 다 이렇게 예뻐요. 하나하나가 다 예뻐요. 안 예쁜 게 하나가 없어. 이렇게 다 손길이 다 갔어요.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저번에 제가 여기 소나무 팔아요 했던 데예요. 소나무 오늘 전지 예쁘게 했다 그래가지고 한번 또 와봤어요. 차도 한잔 마시고 하려고. 자, 그리고 우리 이웃님께서 소나무 많이 사셨다고 하시더라고요. 혹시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저렴하게 하니까 소나무 많이 가져가세요. 자, 이게 입구예요, 입구. 예쁘죠? 세상에. 이렇게 다 꽃이 너무 예뻐. 여기 보세요. 꽃들. 얘는 카네이션이다, 카네이션. 이 카네이션은요, 폈다 지고 또 피고 지고 이렇게 계속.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 친구도 그렇고 이 친구도 카네이션 같아요. 카네이션인데 폈다 지고 또 폈다 지고 이렇게 하는 친구들. 얘는 펜지. 작품이 아닌 게 없어요. 이렇게. 야, 이 나무 고목인데 이것도 정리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예쁠 것 같다. 나중에 이거, 이 속에다 뭐 심었네. 혼자 뭐 심어놨죠? 이렇게 세심하게 손길이 다 가 있어. 이것도 꽃피면 참 예쁠 것 같네요. 자, 저번에 이 친구가 은숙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참 예쁘죠? 이거 보세요. 이렇게 나란히 놨는데 이거 조금 얻어가야겠어요.
예쁘죠? 이게 하나에서 이렇게 많이 이렇게 번식을 많이 했대요. 이 친구도 참 예쁜데 꽃 폈다 지고 혼자 폈다 지고 이렇게 하거든. 아이고, 불의 옥잠도 있고요. 자, 짜자잔. 저번에 여기 넝쿨에 그냥 있었잖아요. 여기 넝쿨에 장미가 활짝 폈어요. 자, 여기가 지금 다 멋있죠? 여기에 지금 이 사이사이에, 자, 이 돌과 돌 사이에 영산홍이 폈을 때는 얼마나 예뻤을까요? 저기 끝까지. 자, 전지를 해가지고 더 예뻐졌네, 저번에보다. 아, 여기 장미 넝쿨이 쭉 넘어가면 얼마나 예쁠까요? 자, 여기 보세요. 꽃들이 이렇게. 저번에 봤을 때하고 또 틀리죠? 아, 예뻐라. 오, 세상에. 여기는 입구에 포도도 있어요. 이거 다음에 포도 따먹으러 와야겠다. 내 거 하나는 꼭 남겨놓겠지? 내가 직접 따고 싶어. <laughs> 세상에. 이거는 무슨 꽃이야?
양귀비.
이거 양귀비는 원래 심는 거 아니잖아.
꽃 양귀비.
아, 그래? 이거 저기 뭐야, 위에서 찍어가지고 걸려.
안 걸려.
이건 안 걸리는 거야?
걸리는 건 따로 있어.
오, 여기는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에 꽃들이 완전히 만발이야. 아유, 여기 보세요. 이 정원 보고 다 놀라셨죠? 이런 데서 살면 참 좋겠다고. 하지만 정원 관리하는 게 힘들대요. 우리 샬롬 언니 살짝 이쁜 빨간색 옷 입고 있어, 언니. 짠! 살짝 보여줬어, 언니야.
거기서 나오니까.
자, 이쪽에서 온 또 나무 정원 이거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암자도 있고, 암자는 아니에요. 여기 차 마시는데. 자, 이렇게 정성 들여서. 근데 이게 보통 일이 아니래요. 우리처럼 잠깐 와서 차 마시고 놀고 가는 사람들은 좋지만 손이 많이 간다고 하니까. 자, 소나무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소나무 사실 분 손 들어보세요. 나는 이런 거 캐보고 싶어. 아니, 이런 거 캐보고 싶다고. 이거 뭔지 아세요? 저번에 왔을 때 이거 조금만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많이 컸어. 감자, 감자. 아, 감자도 있고 파도 있고 여기는 마늘 같고요.
마늘이죠? 아, 저번에보다 진짜 많이 컸다. 아유, 세상에. 이쪽은 이렇게 안 찍었었는데 이쪽도 예쁘네. 보는 곳곳이 다 예뻐요. 아우, 세상에 이걸 다 어떻게 관리하냐. 자, 이 터에 여기 100평 넘는 것 같아. 그지? 여기만. 이렇게 많이, 소나무가 이렇게 많아요. 소나무 궁금하신 분. 아, 여기 보세요. 전지를 다 해놓으셨어. 깨끗하게 예쁘게. 자, 밑에 이렇게 다 잘라가지고 지저분한 거 다 잘라내시고 이렇게 했네요. 세상에. 자, 또 이렇게 하면, 어머, 예쁘게 해놨네. 버섯 모양 같다. 아우, 예쁘다. 어머, 어머, 진짜 많다. 이거 보세요. 자, 여기 보세요. 나무들이 이렇게 소나무들이 이거 다 전지해놔가지고 참 예뻐요. 근데 선착순이래. 본인이 혹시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오셔가지고 수형 예쁜 걸로 골라가시면 되나봐요. 어머, 괜찮죠? 근데 정말 커. 제 키보다 다 커요. 어머, 여기 보세요. 예쁘죠? 와, 여기 애기들 있으면 여기서 숨바꼭질하고 놀을 것 같아. 그죠? 자, 여기 보세요. 키 조금 작은 것도 있고. 어머, 정말 예쁘게 잘 해놓으셨네. 여기 보세요. 여기도 보세요. 아, 이렇게 굉장히 많구나. 어머, 얘는 어떻게 동그랗게 생겼어. 여기 보세요. 얘는 완전히, 오, 일부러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참 잘했다. 이거 봐봐. 그죠? 이렇게 제가 다 볼 수는 없는데 수형들이 굉장히 예뻐요. 수형 하나하나가 다 예쁘다. 이 친구 마음에 드는데? 자, 선착순으로 본인이 가져가시고 싶은 거 가져가신대요. 가격은 10만원 미만이고요. 여기도 말씀 잘하시면 조금 싸게도 해드리나 봐요. 어머, 세상에. 또 이런 일이 또 있네. 진짜 많다. 이렇게 많대요. 어머, 세상에. 자, 이런 수형도 있고요. 수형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네요. 그럼 보시면, 근데 여기는 개인 주택이라 본인이 오셔서 본인이 마음에 드는 거 가져가셔야 된대요. 그 대신 싸잖아. 싸게 해주시니까. 와, 이 친구 보세요. 아이고, 세상에. 장난감처럼 막 이렇게 수형을 다 잡아놨어. 종이접기 해놓은 것 같아. 그죠?
자, 이렇게 소나무 필요하신 분들 <laughs> 전화는 전화번호 제가 고정 댓글에다 남겨놓을게요. 괜찮죠?
지나가다 보고 왔잖아, 그지?
<laughs> 아, 세상에.
차로 가본가 저기 거기 다육사랑 들어가라고 써 밴드.
어머, 세상에. 우리 언니가
갖고 갔어.
구독자 막 늘려주고 있어요. 언니 오빠들 구독자 좀 많이 늘려주셔. 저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신나게 놀고 다니게. 아유.
지금 치고 광고를 틀어놓는 거야.
아, 우리 언니 얘기 다 들리죠? 광고 좀 많이 봐주셔.
광고도 보기도 싫지만 그 소리 듣고
광고도 재밌어. 예쁘죠? <laughs> 역시 언니들이 짱이야. 자, 여기 보세요. 옛날 항아리들이 이렇게 다 이것도 수집하나 봐. 아유, 이쁘죠?
다 끝날 때까지 봐. 목소리 나올 때까지.
<laughs> 한장 얻었다 정말로. 역시 언니들밖에 없어. 이쁘죠? 여기 이렇게 하나하나 정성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예쁜 거예요. 아이고, 조그마한 연못도 있네. 세상에. 이거는 완전 고목 같다. 여기 보세요. 어머, 세상에. 이거 보세요. 이쁘죠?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 무심한 듯 하면서 이렇게 예쁘게. 그죠? 자, 이렇게 이쪽에서 봐도 예뻐. 아유, 세상에. 저기 보세요. 저기 뒤에 있는 소나무를 판대요. 어머, 여기, 어머, 이거 보리수 아니야? 이거 보리수 열었다. 어머. 아, 저번에 조금 열었는데 진짜 열었네. 어머, 웬일이야. 아, 나 이런 거 정말 좋은데. 이거 내가 이렇게 한번 따보고 싶어요, 정말. 아우, 여기 너무 좋다. 옛날에 우리 외갓집에 이런 거 있었는데 배나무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그거 이렇게 따서 먹으면 진짜 맛있었거든. 여러분, 이게 보리수예요. 보리수. 앵두 아니고, 앵두는 동글동글 하잖아요. 보리수는 조금 길쭉해요. 와, 근데 조금밖에 안 열렸네. 저 위에는 열었다. 다 따먹었나? 세상에. 너무 신기해. 여기 보세요. 예쁘죠? 보리수. 어머, 자기도 봐. 처음 봤지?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이게 뭔지 아셔? 사과가, 이게 사과래, 사과. 사과인데, 아, 여기 그 꽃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게 큰데요. 어머, 이게 지금, 이거 나는 이렇게 사과가 완전히 다 익었을 때만 봤지, 이렇게 생긴 건 처음 봤어.
세상에 가을에 우리 농장 가서 사과 사잖아요. 그럴 때 사과 봤는데 어머 세상에 웬일이야. 나 이렇게 사과 조그맣게 열릴 때 처음 봤어. 와, 정말 웬일이니. 사과가 이렇게 열리는구나. 와, 진짜. 여러분 좋죠? 이런 거 과정, 사과가 이렇게 커가는 과정 나는 진짜 처음 봐가지고. 어머, 완전한 사과만 봤어. 이거 언제 다음에 한번 또 놀러 오면 이게 좀 커졌겠죠? 야, 여기다 파도 이렇게 심어놨네. 여기 보세요, 파도. 어우, 정말 손길이. 세상, 여기도 사과나무인데요. 어머, 어머, 이렇게 사과가 이렇게 조그마한 사과 이렇게 보니까 꼭 배 같아. 근데 이게 지금 여기 보세요. 아유, 세상에 목대에서 이렇게 새 자구가 막 나오고 있어. 이 나무를 삽목했잖아요. 삽목하니까 옆에서 주렁주렁. 여기 보세요. 여기를 지금 삽목을 했어요. 여기를 자르니까 이런 사이사이에 지금 막, 아유, 어린 잎들이 막 나오고 있어. 너무 신기하죠? 아우, 나 진짜 너무 좋다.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 어머, 세상에 사과나무가 대체 몇 그루야. 여기 봐봐. 사과나무가 여기 또 있어. 아유, 우리 짝꿍 배 나오니까 이렇게 조심해서 찍어야겠네. 아유, 정말.
배가 이쁘게 나왔구만 그래.
배 좀 힘 좀 넣어, 자기야.
배가 이쁘게 나왔어.
여기 보세요. 여기도 사과나무야. 어머, 세상에. 여기는 사과가 또 <laughs> 아유, 사과가 이렇게 또 얘는 좀 더 싱싱한 것 같다.
배 이쁘게 나왔구만 그래.
이파리도 그렇고. 그치? 그늘져서 그러나? 약간 그늘도 지고, 이쪽은 저쪽은 완전히 여기는 큰 나무가 옆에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 다음에 사과 따먹으러 와야겠네. 아유, 세상에 너무 좋다. 감나무 같은 건 없어? <laughs> 아우, 세상에 감이 없냐고 그랬더니 감나무가 옆에 있네.
아무것도 없고.
아, 근데 잘 안 보이시죠? 이게 감꽃이 이렇게 폈는데, 어머, 얘도 꽃이 참 예쁘다. 노란해가지고 나팔처럼 생겼어. 오, 이게 감나무래요. 아유, 이제 좋다. 가을 되면 여기 추수하러 와야겠네. 아까 포도도 있었죠. 포도도 있었고, 사과 있고, 감도 있고, 대박이다. 아, 세상에. 좋죠? 여기 바로 앞에는 언니네 가게니까 고기 먹으러 한번 오게요.
언니 귀찮을란가? 아유 진짜. 아유 진짜. <laughs> 여기 보세요. 감꽃이 참 이쁘구나. 어머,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잘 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감꽃이 참 예쁘네. 아, 그러니까 이쁘구나. 얘가 종 모양인데요. 주머니같이 생겼어. 참 예쁘다. 자, 제가 아는 거 나왔어요. 여기는 이 친구는 개복숭아, 개복숭아. 아유, 이거 저번에 우리 뒤뜰에도 있었는데 몰라가지고 이거 그냥 캐서 버렸잖아. 아유, 진짜. 제가 그때는 아무것도 몰랐어. 15년 전에. 세상 물정을 하나도 몰라갖고 귀찮아가지고 다 그냥 버리면 버린 것도 했거든. 자, 이 친구가 개복숭아고요. 자, 여기서 바라본 우리 소나무들 보세요. 여기에서 지금 소나무 좀 팔았으면 좋겠대요. 소나무도 있고 이렇게 정원이 굉장히 넓어요. 오메, 양파가 다 누워있네. 양파가 왜 다 누워있어? 세상에. 뭐 태풍 맞은 줄 알았네. 자, 이렇게 예쁘죠? 여기 보세요. 여기는 길에다가 이렇게 꽃도 심어놓고 너무 예쁘죠? 사이사이가 다 이렇게 예쁘게. 항상 웃는 날 되시고 여러분 좋아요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 광고도 많이 봐주시고 <laughs> 시간 없으시면 어쩔 수 없고요. 자, 항상 웃는 날 되시고요. 저도 많이 웃으면서 하루하루 보낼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